선정된 선수에게는 상금 100만 원과 농심 깡스낵 5박스가 부상으로 제공되겠습니다. 와일드카드 결정전 2차전 농심 오늘의 깡 수상자는 두산베어스의 양석환 선수입니다. 시상에는 KBO 유채석 경기운영위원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양석환 선수 정면 바라보고 기념 촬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오른쪽 봐주세요. 네. 자, 그리고
얘 깐 거잖아, 깡.
양석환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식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정수가 핫밤이랑 애들. 두산베어스의 준플레이오프 1차전은 11월 4일 6시 30분 잠실과의 경기, 잠실에서 LG 트윈스와의 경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죄송합니다. 저 너무 늦게 켜가지고 지금 다 들어가셨습니다. 네, 팬분들이 안 가셔서 지금 조금 사람이 많아서 끊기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라이브는 조금 끊겼습니다. 예, 팬분들이 이제 나가시고 계시니까 점점 원활할 겁니다. 감독님 이제 용안만 보여드리고 종료하겠습니다. 아니, 새벽에 안 올라갑니다. 네.
현재 지금 홍보팀에서 감독님 호출을 드렸습니다. 지금 나오고 계십니다. 네, 퇴장하는 것까지만 보여드리고 종료하겠습니다. 좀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인산인해와 같은 취재진들이 쌓여 계십니다. 다음 인터뷰는 호세 선수입니다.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그아웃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허. 죄송합니다. 호세가 지금 <laughs> 대기 시간이 길어진다고 한국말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다 나왔습니다. 지금 알면서 피카츄 뭐 빨리빨리 다 나왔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지금 400분이나 감독님을 보려고 오셨군요. 오늘 그 대기하는 시간에 일루 먹거리 광장 대기 시간 잘 보셨습니까? 유용하셨습니까? 뭐 촬영 중간중간에 왔다 갔다 하면서 체크했는데 이게 줄이 팬분들 보시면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보이는 것만큼 이제 많지는 않습니다. 이게 거리두기 때문에 다들 좀 떨어져 있으셔서 좀 그 길이 길어 보이긴 한데 막상 보면은 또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오셔서 또 상인분들 1년 동안 이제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오늘 제가 7회까지 가봤는데 매진이 하나도 안 됐더라고요. 예. 매진 좀 시켜주십시오. 예. 뭐 많이 먹으라는 말씀이 아니라, 예, 고생하셨으니까 뭐 다 고생하는 사람 없지만, 예, 그렇습니다. 오시고 계십니다.
감독님이 퇴장하시니까 100분 더 오셨는데요, 지금. 아, 지금. 아, 아니. 양석환 선수가 지금 더그아웃에 준엄한 자태를 뽐내며 있습니다. 양석환 그는 양인가? 어? 아, 또 오지훈 리포터가 양석환 선수를 지금 또 인터뷰하고자 끌고 왔습니다. 아, 미란다 선수 소식이요? 예, 제가 홍보팀 분들이 지금 옆에 계시니까 아는 만큼만 말씀드리면 미란다 선수는 달리기가 지금 두산 베어스에서 가장 빠르다고 합니다. 50m, 25m는 뭐 조수행 선수, 박지훈 선수에 질지 모르겠지만 100m는 조수행 선수가 두 걸음 뛸 때 미란다 선수는 한 발자국 뛴다고, 한 발자국이면 된다고 통역분이 말씀하시기를 그 발목이 가히 서현숙 치어리더 발목만큼 얇다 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게 소식입니다. 몸 상태요? 몸 상태 달리기 빠르다고요. 예. 네, 호세 선수만 들어오면은 종료하겠습니다. 이제 저도 이제 무인태극길 촬영하러 가야 돼서.
지금 양석환 선수를 부르는 호세 선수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멀리 떨어져서 찍겠습니다. 자, 중내 팬분들 아직도 안 가고 계시네. 예. 양석환 선수가 지금 나왔습니다. 양석환 그는 양인가? 네, 종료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